안녕하십니까. 주식회사 가구랜드입니다. 아, 오늘은 사무용 안락의자, 사무의자, 최고급 사무의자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죠? 첫 인상이 아주 어, 좋으실 겁니다. 왜냐하면은 바로 최고급 소재의 스펀지, 외피, 면피, 소가죽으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. 안락의자 또는 사무의자들은 대부분 인조가죽, 싸구려 인조가죽으로 소비자들을 유혹합니다. 일, 이 년도 못쓰고 헤어지고 떨어지고 갈라지고 그리고 결국은 쓰레기장에 파치장에 버리게 됩니다. 여러분, 그런 제품들은 쓰레기만 양성하게 됩니다. 절대 선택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. 저희 사무용 안락 휴식의자는 약 백오십 도, 육십 도, 칠십 도까지 누울 수 있습니다. 여기 보시는 것처럼 게임 의자는 지존 중에 지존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소재도 아주 우수한 소재, 저희 사무용 안락의자와 마찬가지로 오 년, 육 년, 십 년 이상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하단의 하드웨어도 아주 튼튼합니다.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여러분, 저희 제품들을 한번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자세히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아주 만족하고 안락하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바로 저희 가구랜드는 정직하게 아주 순수한 마음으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이상 가구랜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